여기 육천이백육십 원짜리 이 테라바이트 유에스비 삼 점 영 메모리가 있습니다. 사실 이건 도저히 나올 수 없는 금액임에도 불구하고 제품 하단에 댓글을 읽어보니 속도는 느리지만 이 테라바이트가 맞다는 구매 후기들로 가득 채워져 있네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제가 직접 하나 구매하여 확인을 해보니 이건 완전한 사기라는 겁니다. 이 테라바이트 용량과 유에스비 삼 점 영이라는 것 두 가지 다 거짓인데, 그렇다면 이 판매자는 이 가짜 유에스비를 어떤 방법으로 전 세계인을 상대로 사기치고 있는지 지금부터 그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우연히 이 테라바이트 유에스비 메모리 상품 하나를 보게 되었는데요. 이천 기가바이트의 용량의 유에스비 메모리 금액이 무려 육천이백육십 원의 무료 배송. 야, 이건 뭐 누가 봐도 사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중국이라고 해도 이 금액으로 판매한다는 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 테라바이트 용량이 얼마나 큰지 다들 아시죠? 고화질 영화를 오 기가로 봤을 때 무려 사백 편을 담을 수 있는 공간으로 일반적으로 대용량 삼 점 오 인치 하드 정도 보시면 됩니다. 삼 점 오 인치 이 테라바이트 하드 시세가 십만 원 정도 하고, 국내에 판매되는 유에스비 이 테라바이트의 제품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고 있더라도 무려 삼십만 원을 호가하는데, 야, 이거 뭐 한번 질러볼까 잠시 망설여봤지만 그냥 속는 셈치고 하나 사봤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삼 주 전에 주문했던 육천이백육십 원짜리 이 테라바이트 메모리인데 오늘 도착했네요. 어, 포장도 없고 외부에 회사 로고나 용량 표시도 없는 은색 메탈 유에스비입니다. 입력 포트는 유에스비 삼 점 영을 표시하는 파란색 플라스틱이 보이고요. 어, 과연 이게 정말 이 테라바이트 용량의 유에스비인지 대단히 의심스럽지만 일단 피씨에 연결하여 용량 확인 먼저 해봐야겠습니다.
까꿍.
와, 정말 이 테라바이트가 맞네요. 솔직히 물건이 안 오거나 용량을 속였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건 뭐 정말 미스테리하다고밖에 말씀드릴 수 없네요. 그럼 이제 제대로 동작하는지도 확인해 볼게요. 자료를 복사해 넣어 보겠습니다. 음, 지금 제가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에 연결했는데 최고 속도가 육에서 팔 메가바이트 밖에 나오지 않고 있네요. 이 정도 속도라면 유에스비 이 점 영 속도인데, 그렇다면 아토 벤치마크 프로그램으로 속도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역시 쓰기 속도는 평균 육에서 칠 메가밖에 나오지 않네요. 이번엔 Flash Driver Information으로 하드웨어 정보를 확인해 보면, 네, 여기 유에스비 이 점 영 디스크로 나오네요. 자, 여기까지 보면 유에스비 삼 점 영이 아니라 유에스비 이 점 영이라는 것은 쉽게 판명이 났죠? 그런데 속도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 테라바이트의 유에스비 이 점 영이라도 여전히 엄청난 가성비를 갖고 있어 믿을 수 없는 금액인데요. 메모리를 컴퓨터에 연결하여 속성을 확인해보면 분명히 일 점 구 테라바이트가 잡히고 하드웨어 정보를 알려주는 벤치마크 프로그램에서도 이 테라바이트가 나온다는 것으로 실제 용량으로 착각하게 만드는데요. 이 메모리가 사람을 속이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첫째로 유에스비 펌웨어에 가짜 용량을 기록하여 컴퓨터에서 이 테라바이트가 나오게 하였고, 둘째로 유에스비를 세네 번 사용하면 자동으로 망가지게 만들어 범죄 사실을 덮었고, 마지막으로 유에스비 접속 커넥터를 파란색 플라스틱으로 덧씌워 마치 유에스비 삼 점 영처럼 보이게 하였습니다. 유에스비 펌웨어라는 것은 기본적인 하드웨어 드라이버 정보를 담아 컴퓨터와 자료를 주고받으며 동작할 수 있게끔 하는 일종의 미들웨어인데요. 보통의 메모리 제조회사라면 당연히 유에스비에 장착된 실제 용량의 낸드 플래시의 하드웨어 정보를 담는 것이 정상인데, 이걸 만든 사기꾼들은 여기에 이 테라바이트라는 거짓 정보를 담아 판매하고 있다는 것이죠. 야, 살다 살다 이런 건 정말 처음 보네요.
그리고 이 메모리를 세네 번 사용하면 자동으로 메모리가 고장나게 만드는 자폭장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리뷰를 진행하면서 약 다섯 번 정도 쓰기와 지우기 등 테스트를 해보고 조금 전 다시 피씨에 꼽아보니 그때부터는 메모리가 인식불량으로 쓰기와 지우기가 전혀 안되더군요. 처음에는 안전하게 하드웨어 제거를 하지 않고 메모리를 그냥 빼는 바람에 불량이 발생했나? 라고 생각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처음부터 이 테라바이트의 용량을 속이기 위해 일부러 인식불능 상태를 만들어 놓았다고 확신합니다. 구매자들은 물건을 받은 직후 테스트를 해서 용량이 실제로 이 테라인 것을 확인한 후 구매 후기를 올린 것이고, 며칠 혹은 몇 달 후에 유에스비가 고장나면 본인 책임으로 알도록 유도하는 방법이죠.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을 상징하는 파란색 플라스틱을 보여주기 위해 이런 유에스비 접속 스틱에 파란색 플라스틱을 더 씌워 놓았습니다. 야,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가끔 뉴스에서 보던 가짜 계란, 가짜 만두 등 중국판 속임수를 눈앞에서 보게 되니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현재 이 판매자를 해당 중국 오픈마켓에 항의해 놓은 상태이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서는 절대 구매를 하셔서 피해보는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하고요. 저도 처음에는 이런 사실을 파악하지 못하고 깜빡 속아 넘어간 것에 대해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하고 앞으로 더욱 신중하게 리뷰를 진행하도록 각별히 신경 쓰겠습니다. 저희 피엘테크 구독자님께 다시 한번 사과 말씀드리고 지적해주신 모든 내용을 마음에 잘 새기도록 할 테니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